대한민국 학부모를 위한 실천적인 교육 전문 채널 교집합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수학교육하는 주단쌤이고요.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들인 합집합분들에게 좋은 말씀을 나눠주실 그런 한 분을 초대했습니다. 딱 얼굴 보시니까 어떤 분인지 알고 계신 분들도 벌써 많으실 것 같은데요. 현직 초등학교 선생님이시자 작가이시고 그리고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도 계신 우리 이서윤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실물이 훨씬 예쁘세요. <laughs> 네, 바쁜 시간 이렇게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평소에 제가 구독자로서 채널도 열심히 봤었고, 책 나오셨다고 해서 책도 열심히 봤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제 소개도 하고 그랬는데, 저희 이제 합집합 분들에게 선생님을 모시고 좋은 얘기를 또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수학 교육 전문가인 제가 이제 수학과 관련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선생님을 모셨거든요. 그래서 책 얘기와 함께 책보다 조금 더 자세한 얘기들 제가 궁금한 것들 좀 여쭤보려고 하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선생님 책을 이제 굉장히 두꺼웠어요. 700페이지 되게 오래 쓰신 것 같으시더라고요.
네, 이제 그동안 학부모님들이랑 직접 소통하면서 이제 했던 내용들을 다 이제 모아왔으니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역시 내공 있으신 분은 다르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laughs>
네, 그래서 700페이지를 제가 꼼꼼히 보면서 이게 어떤 완결된 하나의 스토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아이들 학교 생활에서 이제 친구 문제로 이제 뭔가 어려움을 겪는 학부모님들의 이제 디테일한 질문부터 이렇게 막 들어가기 시작을 해가지고 끝에 아이들 뭐 진로나 뭐 이런 것까지 이제 마무리로 되면서 정말 궁금하신 내용들이 다 들어있는 책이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선생님 여기서 이제 초반에 아이들 자존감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해주셨잖아요. 자존감 얘기만 잠깐 좀 여쭤볼까요? 뭐 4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이제 보통 자존감 이야기를 어느 순간부터 이제 마치 트렌드가 되어가지고 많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자존감의 종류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은 가정 자존감에 대해서 가장 많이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실제로도 이 가정에서 만들어지고 부모님이 만들어주시는 부분이 가장 크고 가장 중요하기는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초등학생의 삶이 있기 때문에 이 초등학생이 자존감을 얻는 부분은 꼭 가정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존감의 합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 말씀드린 가정 자존감뿐만이 아니라 이제 내가 일상생활을 해나가면서 얻는 일반 자존감도 있고요.
음,
또 학업을 해나가면서 얻는 학업 자존감도 있고요.
음,
또 친구 관계, 사회 이런 생활을 통해서 얻는 그런 사회 자존감도 있어서 이제 이러한 것들의 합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제 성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학업 자존감은 내가 하는 일에서 얻는 거고요.
그쵸.
또 이제 친구 관계라는 것은 이제 그것이 가족과의 관계가 될 수 있고 또 동료와의 관계.
음, 동료와의 관계일 수도 있고.
이제 가정 자존감은 조금 부모님과의 관계는 조금 더 줄어들지만 그게 또 부부 관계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 다른 모습으로 바뀌어가지만 우리의 삶의 어떤 모습은 또 비슷한 것이 있으니까요.
그쵸. 그쵸.
계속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좋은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또 어쨌거나 초등학교 때 아이들이 그런 자존감은 어른이 될 때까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기초라던가 그런 기반 같은 것들은 초등 때 많이 갖춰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학부모님들이 하셔야 될 역할이 좀 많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또 저도 이제 학부모님들 많이 만나 뵙고 이러다 보면은 요즘 엄마들 정말 너무 할 일이 많잖아요. 아이들 교육과 관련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챙겨야 될 것도 그렇고, 특히 저는 이제 학습과 관련돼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모든 책임이 엄마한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들이 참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 책을 쓰시면서도 기존에 만났던 학부모님들 이렇게 떠올리시면서 쓰셨을 것 같은데 다 퇴고하시고 나서 선생님이 어떤 생각이 좀 드셨는지 좀 궁금해요. 개인적인 독자로서. 네.
처음에 이제 제가 그 교사 생활을 시작을 하고, 그리고 이제 책을 쓰고 강연을 하고 하면서 학부모님들의 고민을 만났을 때는 처음에는 이랬어요. 아니, 뭘 그런 것까지 궁금해. 아, 좀 너무 이렇게 약간 너무 이렇게 아이에 대해서 과도하게 고민을 하면서 키우는 거 아니야?
네.
뭐 이런 생각을 했고, 이제 교실에서도 그렇고, 이제 근데 교실에서보다 이제 강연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담임 선생님한테 질문을 못하는 것들을 좀 질문을 해주시니까, 아니 뭐 그런 것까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laughs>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계속해서 고민을 듣다 보니까, 아, 그러네. 진짜 고민일 수 있겠네. 그리고 이제 또 제 아이를 키우면서는 이제 정말 이제 입장이 달라지니까, 그랬구나.
네네네.
<laughs> 그 진짜 다 고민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보기에는 아, 뭐 사소해라고 하지만은 그게 이제 내 손에 박힌 가시가 되면은 굉장히 아픈 거잖아요.
그럼요. 그쵸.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해결될 문제예요라는 말 한마디로도 엄마들을 위안을 얻거든요.
그럼요. 맞아요.
근데 이게 시간을 지나면 해결될 문제가 고민 10가지를 주셨을 때 8가지는 돼요. 근데 이제 그 고민이 부모님이 개입해야 될 부분인지 아닌지만 분류를 해줘도 훨씬 낫겠다.
맞아요. 그쵸, 그쵸.
개입해줘야 되는 부분에서는 어떻게 개입해줘야 되는 것인가. 이제 그러한 것들이 이제 이 책에 좀 많이 담겨 있는 것이죠.
네, 역시. 그래서 여기 이제 처음 써주신 것처럼 백과사전이라고 써있잖아요. 그래서 엄마들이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어떤 곤란한 상황이나 고민이 들 때 이 책에서 이제 찾아보시면 다 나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맞죠?
네, 이제 <laughs> 마음은 이제 그렇게 하지만은 사실 이 책이 나오고 나서도 또 제가 고민을 그 뒤로도 계속 받았고, 유튜브는 매주 2회씩 계속 올려야 되니까 계속 생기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아마도 이 책은 계속 두꺼워지지 않을까.
그죠. 그러면 2편도 혹시 나올 수도 있겠네요.
고민이 계속해서 개정이 계속 이제 <laughs> 되어지지 않을까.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수학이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이 여기 써주신 내용 중에서 수학 파트에 조금 더 눈길이 갔어요. 그래서 이제 뭐 좋은 내용도 너무 많이 넣어주셨지만 우리 학부모님들이 책을 읽으면서 조금 더 궁금한 얘기 아니면 조금 더 디테일한 얘기, 또 뒤에 있는 얘기, 실제적인 얘기 좀 듣고 싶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부연 설명을 한번 요청드려볼게요. 일단 이제 저는 초등 수학의 이제 최소한의 목표는 아이들이 수학을 싫어하지 않고 중학교로 올라가야 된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초등 저학년 때 아이들이 문제집부터 혹은 미취학 때 문제집부터 풀기 시작하는 건 정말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아이들이 즐겁게 수학 접하기 위해서 놀이수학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접하게 하세요, 뭐 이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근데 참 이 놀이수학이 실제 학습으로 연결되는 게 생각보다 학부모님들이 쉽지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애들은 계속 놀고 싶어하고 엄마들은 한자라도 더 풀리게 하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혹시 이제 1, 2학년도 가르치시니까 선생님이 아이들이 수학에 흥미도 가지면서 이제 학습이랑도 관련이 되는 뭐 그런 이제 지도 사례가 혹시 있으시면 집에서 혹시 따라할 수 있을 만한 게 있으시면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놀이에서 학습으로 간다. 근데 이게 놀이와 같은 학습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완전히 노는 것과 완전히 공부를 하는 것의 어떤 중간 단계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제 그 초등 시기는 이제 구체적인 조작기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손으로 뭔가를 만들고 조작하면서 훨씬 더 이해를 잘 하고 이제 훨씬 더 즐기는 것은 이제 맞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해야 학생들도 더 잘 이해하고 더 좋아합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근데 이렇게 계속해서 놀이식으로 했을 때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는 되게 즐겁게 해요.
맞아요.
근데 끝나고 나서 내가 뭐 배웠지? <laughs> 남는 게 없어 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맞아요. 음, 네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어떤 수업 기술이라든지 재미있는 수업 교구라든지 도구 이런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그런 것을 공부를 더 하고 그렇게 수업에 반영을 하려고 되게 애를 썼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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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렇게 막 재밌게 학생들이 웃으면서 나는 즐겁게 하고 학생들도 즐거웠는데 끝나고 나면 남는 게 없는 수업이 자꾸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학생들이 뭔가 공부를 했을 때 그 공부에 대해서 나쁜 감정을 갖지 않는 것을 지켜봤더니 이제 그 공부를 내가 할 수 있으면은 그걸 재밌게 느껴지는 거예요.
음, 그쵸.
그러니까 아무리 부진한 학생들만 모아놓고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할지라도 그걸 굉장한 어떤 교구라든지 비싼 놀이 도구를 이용을 해서 수업을 이끌어 나가는 게 아니라 그 학생의 수준에 맞는 교재와 어떤 방법으로 그걸 매일매일 꾸준히 했을 때 이 학생들이 나도 할 수 있네.
음, 음, 음,
나도 이거는 좀 작은 성공들을 계속해서 겪어나가면서 성취감을 얻는 거예요.
네네네네. 음,
근데 이 수학에 대해서 긍정적인 감정이라는 것이 이 학생들보다 수준이 너무 과도하게 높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나는 제대로 되지 않았는데 계속해서 진도만 나갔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루어졌던 거지, 사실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정도의 설명과 교재와 이걸로 하면은 아이들은 작은 성공을 계속해서 겪어나가면서 성취감을 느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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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재미있다고 느껴요, 정말로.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 놀이식 수업은 반드시 필요하긴 하지만 이제 고학년으로 올라가면서는 이 놀이식 수업만 했을 때는 나중에 아이들이 진짜로 엉덩이에 힘이 필요할 때는 앉아 있는 것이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놀이식 수업과 진짜로 종이로 앉아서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놀이식 수업, 그 다음에 더 좋은 놀이식 수업 이게 아니라 이 놀이식 수업과 이 앉아서 하는 종이식 공부에 적절한 배분이 계속 필요하고 이 고학년으로 올라가면서는 그 종이로 앉아서 하는 공부가 조금 더 시간이 늘어나는 것이라는 거죠.
음. 그쵸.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이 책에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이제 학습 자존감의 측면인 거잖아요. 아이도 공부를 하면서 자존감을 이렇게 키워갈 수 있는 방향으로 작은 성취를 지속적으로 경험하게 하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내가 할 수 있는 방향을 계속 알려주면 이제 아이들은 공부 자체에 대한 압박보다 공부에 대한 성취를 통해서 자신감을 얻는 거죠.
음. 음. 네. 네, 좋습니다. <laughs> 네, 많이 이제 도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질문 좀 드려볼게요. 일단 우리 초등 어머님들이 아이들 수학학습과 관련해서 또 다른 이제 질문, 주로 많이 해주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도대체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실력인지 알기가 너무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물론 이제 학교에서 단원평가나 선생님별로 다르고 학교마다 다르고 하겠지만 여러 가지 이제 테스트 아닌 테스트들을 보고 있다고 저는 알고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날 우리 학교 다닐 때처럼 막 수미양가 이렇게 나온다거나 성적을 막 이렇게 막 다들 보게끔 한다거나 그렇지 않다 보니까 학부모님들이 좀 불안해하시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등 선생님이시니까 실제 교실에서 경험하신 학부모님들, 아이들과 관련돼서 좀 실제적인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학교에서 보는 이제 테스트가 단원평가를 포함해서 주로 어떤 것들을 보나요?
그러니까 이제 평가의 어떤 패러다임 자체가 아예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결과 중심 평가가 아니라 과정 중심 평가가 되면서 이 아이가 평가를 딱 끝내고 났을 때 이 아이는 10등이야 이게 아니라 이 아이의 수준은 이만큼이니까 그것을 피드백해서 이거를 더 가르쳐야 해.
네.
그래서 우리가 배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부족한 부분을 배워나가는 것이 바로 평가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수업 시간에 도중에 도중에 하는 모든 활동들이 사실은 평가가 되는 것이고요.
네네. 네네네.
이 평가를 하는 이유는 피드백을 하기 위한 거예요. 이 학생이 부족한 게 무엇인지 찾아내기 위해서 그걸 평가를 해 나가는 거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학기 말에 한 번 했던 그 평가가 잘게 쪼개져서 수업 시간 매 시간 들어가고 있는 거고, 그거를 이제 교사들은 관찰하고 논술형 활동도 있고 구술형 활동도 있고, 아까도 뭐 놀이식 교구를 하고 있는 모습을 관찰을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이 학생들한테 필요한 것들을 계속해서 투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훨씬 더 막막하실 수 있어요.
네.
이제 그런데 이 똑같은 관찰을 하고 우리 아이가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집에서도 그러면 똑같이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냥 학기 말에 끝나고 나서 우리 아이가 몇 등인가를 알아내기 위한 평가가 아니라 사실은 실제로 계속해서 우리 아이의 수준을 알아가야 했던 것이 이제 사실 원래는 아이의 평가의 목적에 맞는 것이었으니까요.
음. 네, 그렇죠. 네, 네. 맞죠. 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수학 익힘책을 어떻게 풀고 있는지 사실 한 번만 봐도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물론 교사들은 여러 학생들을 함께 비교를 하니까 그걸 알아내기가 쉬울 텐데 엄마들도 이제 그 단원에서 배워야 할 개념이 뭔지 앞에 나와 있잖아요.
음,
그거에 대해서 수학 익힘책을 풀면은 몇 문제 안 나와 있어요.
그죠.
근데 그 개념에서 대표적인 문제가 나와 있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 대표적인 문제에서 틀린다라는 건 개념 이해가 제대로 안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수학 익힘책을 제대로 풀고 있는 학생들도 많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교과서도 요즘 애들 다 놔두고 다니죠. 학교에 무겁다고 놔두고 다니고 이제 학원 가잖아요.
네네네.
근데 제가 학부모님들이랑 상담을 해도 애 무슨 학원 다니고 있고 무슨 학원 다니고 있고 아이가 별로 공부하는데 어려움은 없다고 해요. 없다고 해요예요. 그러니까 직접 보시거나 내가 관찰하시거나 하는 게 아니라 학원 보내놓고 학교에서 하고 있고.
음, 음,
근데 이게 진짜로 이제 엄마가 되는 순간은 육아하는 거는 신체적으로 옆에서 체력적으로 계속해서 보조해줘야 됐다면 이제 교육의 단계에서는 어쩔 수 없이 우리 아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직접 관찰하지 않는 이상은 아이의 실력을 알 수가 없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아이의 교과서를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고 힘들더라면 2주에 한 번, 뭐 몇 주에 한 번이라도 꼭 보시면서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보고, 엄마 앞에서도 같이 풀어보고, 학교에서 가져온 학습지나 평가지들이 있다면 그걸 포트폴리오식으로 쭉 모아보고, 근데 집에 있는 문제집에서 한 단원 끝나고라도 엄마들랑 시험처럼, 진짜 시험처럼 한번 시간 내서 1단원 단원 평가 보는 거야, 엄마랑.
음,
해서 같이 풀어보고, 그래서 계속 관찰하시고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시험들을 보는 과정, 그리고 이제 집에서 이제 판단하시는 과정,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들이 봐주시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어디가 부족한지를 찾아내는 게 진짜 시험의 목적인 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들이 좀 과거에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거에 이제 좀 생각이 있다 보니까 그걸로 부족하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다는 거는 저도 동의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 학교에서 보는 시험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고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부족한 아이들의 부족한 부분을 찾아내는 거는 그 학교의 시험으로서 충분하지만 잘하는 아이들이 더 잘하기 위해서는 그 시험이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좀 드시는 것 같은 거죠.
음. 음, 네.
그럴 때 이제 이런 고민들도 많이 하시는 거예요. 80점이랑 100점의 차이가 초등에서는 그렇게 클 것 같지 않다. 엄마들 생각에 아이들이 뭐 실수를 할 수도 있고 뭐 물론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근데 항상 100점을 맞는 아이는 그럼 그냥 멈춰도 되나? 그냥 다음 학년 거 공부해도 되나? 선행해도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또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엄마들이 이 시험에 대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과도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저는 두 가지 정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구멍이 있을까봐 걱정하시는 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에서의 관찰, 집에서의 관찰을 통해서 어느 정도 메꿔진다고 본다면, 두 번째는 어디까지 공부해야지 초등수학이 정말 만족할 만한 수준인가, 이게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럼 100점 맞는 애들은 안 해도 될까요, 선생님?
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음,
이제 100점 맞는 친구들은 수학에 이제 흥미가 있고, 정말 학교에서 하는 수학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고, 교과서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적당한 수준의 문제집도 풀었어요.
음, 네네.
그리고 아이도 원하고 괜찮으면 한 심화 문제집을 들여다 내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풀었는데, 아이가 좀 흥미 있어 하고 재미있어 한다.
네, 네네.
그럼 풀어보는 거죠.
음,
근데 너무 힘들어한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조금 그냥 샀던 문제집 아깝더라도 학교 교과서와 적당한 수준의 문제집을 이해하는 정도면은 놔두고 그 시간에 이제 차라리 독서나 영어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5학년, 4학년 이후다라고 하면은 그때 학교 수학도 100점 맞고 적당한 수준의 문제집도 풀고 하면 그때는 이제 심화 문제집을 풀어보는 거죠.
음,
그래서 심화 문제집을 이렇게 풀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외부의 어떤 경시대나 이런 걸 활용을 하기도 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근데 또 부모님들이 이런 걱정도 하시더라고요. 아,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는 잘한다고 해서 담임 선생님이 그런 데도 나가보라고 했다.
음,
근데 막상 또 나갔다가 떨어지거나 뭔가 결과가 안 좋아서 자존감에 상처를 오히려 얻고 자신감이 떨어질까봐 나가야 되나?
음, 음, 네.
또 이런 걱정도 된다.
음, 네네.
근데 저는 이제 나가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아이들별로 좀 다르지 않나요, 선생님?
아, 물론 이제 그런 실패를 받아들이는 거에 따라서 다르기는 한데 학교 담임 선생님이 나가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거는 실제로 이 아이의 실력이 어느 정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초등학교 시기에 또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는 실패를 받아들이는 힘이거든요.
음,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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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내가 나갔는데 떨어졌어.
네네.
아, 나 진짜 망했어. 이게 아니라, 아, 나보다 잘하는 친구들도 있네.
음,
아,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음,
아니면, 아, 진짜 힘들어. 힘드는 것이 좀 지나가면서, 아, 실패할 수도 있다. 이런 것들. 아니면 진짜 나갔는데 결과가 좋아요. 그러면, 아, 너 이거 재밌네. 또 더 나 잘하네.
음,
그래서 그런 어떤 새로운 경험이 실패를 받아들이는 힘도 길러질 수 있고, 아니면 더 큰 성취감을 가져올 수도 있고 하는 거라서, 그렇게 학교의 실력이 굉장히 뛰어나서 집에서 봤을 때도 뭐 심화 문제집을 풀려봤는데 그것도 잘한다.
음,
그러면은 이제 그런 데도 한번 이제 도전을 해보는 거죠.
음. 선생님 말씀 쭉 듣다 보니까 뭐 너무 잦은 접촉은 서로에게 피곤하지만 선생님과 이렇게 긴밀하게 소통하는 거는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선생님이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 걸 엄마가 충분히 반영해가지고 아이한테 아이 학습에 도움이 되니까요. 그죠?
네, 사실 이제 담임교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어요.
음, 네.
근데 담임교사들도 먼저 이렇게 연락을 주신다거나 아니면 궁금한 걸 물어보신다거나 하면 더 많이 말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런데 이제 그렇게 마음이 아직 안 열리셨거나 아니면은 담임교사가 이제 불편한 마음만 드신다면은 이제 담임교사도 막 먼저 이렇게 말을 하기가 좀 그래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뭐 저도 어디까지 말씀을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지만, 하루 종일 함께 생활을 하고 있는 담임교사이기 때문에 이제 처음 1등부터 몇 등까지 우리가 점수를 매기지 않아도 이 학생은 이 정도 있다, 이 정도 있다, 이 정도 있다는 머릿속에 사실 다 펼쳐집니다.
음, 음, 음. 아시죠. 그쵸.
그래서 진짜 궁금하고 알고 싶으면 담임 선생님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거죠.
음.
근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 또 서로 기분 나쁘면 안 되겠죠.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조심스러워야죠, 사실은 선생님들한테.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합집합 분들은 우리 담임 선생님에 대해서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어려움이 있으실 때 충분히 상담을 통해서 해결에 도움을 주실 수 있으니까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마지막 질문 좀 드려볼게요, 선생님. 요즘 엄마표 학습이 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분들 중에는 이제 워킹맘인데 이제 점심시간을 포기하고 아이 수학 공부를 이제 본인이 직접 지도하고 싶어서 이제 수학 과외를 받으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렇게 드문 일이 또 아니다라고 또 얘기를 하고 좀 놀라운 일인데, 그죠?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요즘 또 트렌디하게 막 이렇게 유튜브에 막 이렇게 뜨는 공부왕 찐천재라는 프로그램에서 홍진경 님도 라일이 때문에 그 방송을 하기 시작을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리고 또 수학 과외를 받은 적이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기사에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우리 엄마들이 우리 아이들 교육에 그만큼 관심이 더 많은 때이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특히나 이제 온라인이다 보니까 학교에서야 뭐 선생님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루 종일 아이랑 같이 있는 사람이 선생님이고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게 자연스럽지만 집에서 이제 온라인 수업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것보다 옆에 있는 엄마한테 물어보게 되는 상황도 조금 더 발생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욕심을 좀 가져보시는 거죠. 아, 내가 이제 선생님처럼 가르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가 뭔가 궁금한 얘기를 질문했을 때 잘 대답을 해줄 수 있게끔 준비를 좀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뭐 영상을 보거나 책을 보거나 이런 것들의 도움을 통해서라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질문들을 하신 분이 또 여기 책 내용에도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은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네요.
근데 저도 진짜 공감이 돼요. 그러니까 엄마표 학습의 장점이 진짜 많이 있잖아요.
네.
물론 단점도 있지만 장점이 진짜 많기 때문에 그 워킹맘 분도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우리 아이를 직접 가르치려고 하셨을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그런데 이제 일단 그 엄마표의 범위는 저는 계획 공부 피드백에서 이 계획 공부 피드백을 모두 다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 단계를 과외나 학원과 같은 사교육을 받더라도 이 계획과 피드백 단계에서 함께 관리해주는 것까지를 엄마표라고 보기 때문에 내가 너무 무리해서 엄마표 진짜 그 모든 공부를 가르쳐야 하는 그런 부담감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그 다음에 저도 영어 공부를 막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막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영어 교육, 뭐 이게 초등 영어 교육 이런 걸 대학원에서 전공을 하긴 했지만 그것도 막 제가 막 하고 싶어서였다기보다는 어쩌다 보니까는 이제 그때 막 사람들이 많이 전공을 하고 막 이렇게 됐던 거예요.
음, 음, 네네.
근데 이제 최근에 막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는 이제 우리 아들을 <laughs> 이제 막 하면서 제가 이제 영어로 집에서 좀 말을 해주려고 하는데 이제 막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아, 영어 공부를 좀 이것저것 이것저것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laughs> 네.
음. 아, 엄마들 너무 힘들어요, 살기. <laughs> 네.
영어 공부도 해야 되고 수학 공부도 해야 되고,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마음이 너무나도 이해가 되는데 이제 수학적인 어떤 걸 잘 가르치는 스킬 이런 거를 알려주는 곳은 딱 없죠.
음, 그쵸.
없으나
엄마가 인강을 보면서 공부할 순 없잖아요. 네.
이제 그 전에 저도 EBS에서 이 아이가 공부할 때 옆에서 같이 그렇게 공부해서 대학 수능까지 같이 본 분을 본 적 있어요.
네. 어, 네네.
그래서 아이들이 막 되게 명문대 가고 그런 것들.
와.
근데 이제 우리 아이들이 공부할 때 옆에서 그 자녀교육서도 보시고 교과서도 보시고 이런 단계들이 사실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그럼요. 네네.
거기 안에서는 이제 우리가 내가 초등학교 때의 그런 어떤 생각으로 봤을 때는 안 보이던 것이 성인이 되고 나서 봤을 때는 그 교과 개념이 되게 잘 보여요.
음, 음, 음. 그럼요.
네.
네.
내가 초등학교 때는 분명히 교과서에 많은 게 들어있다고 했는데 그때 봤을 때는 안 보이는 게 지금 성인이 돼가지고 봤을 때는 와, 이런 것들이 들어있었어?
이런 것들 배웠어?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엄마들도 초등학교 교과서가 이제 수학 같은 것이 많이 어려워졌다고는 하지만은 이제 교과서나 이렇게 뭐 자녀교육서들 아니면 아이가 같이 보는 EBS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이가 보는 것과 엄마가 보는 것은 또 다를 것이고 그래서 엄마가 그렇게 옆에서 같이 공부하면서 하는 것으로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요.
음, 네.
또 막 완벽하게 어떤 과외 선생님처럼 가르쳐야 된다는 것보다는 엄마가 그렇게 같이 공부해주고 모르는 게 나오면 우리 같이 찾아보자 그러고 그런 과정 자체가 아이한테는 동기부여가 되고 예, 그쵸, 그쵸.
음. 러닝메이트네요.
아이한테는 아, 엄마가 정말 나를 지지해주고 있고 함께 해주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시간이 없어서 또 애가 한 명이 아니면 또 여러 명이면 또 그거 하기가 또 힘드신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네. 그쵸.
네.
진짜 저도 직장 생활 하면서 하니까 퇴근하고 나서 너무 피곤해서 아이를 봐줄 수가 없으니까.
음,
밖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다니는데 내 애는 봐줄 수 없는 그런 왜 모순이.
네. 그러니까 너무 아이러니한 상황.
<laughs> 그래서 저도 항상, 적당하게 일을 끊고 우리 아이를 잘 돌봐야죠.
네. 음, 음.
이런 생각을 하곤 하는데 힘들어요. 그게 조절을 하긴 하는 것이 집에 있다고 해서 또 그렇다고 쉬운 것도 아니죠.
그럼요. 그럼요. 그쵸. 그렇죠.
정말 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제 책들이 있으니까 부모님들이 조금 더 우리 아이 교육에 더 기준을 세우는데 저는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선생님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선생님의 이 초등생활 처방전 365 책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저자로서의 추천 방법이 있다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이 책이 정답은 아니에요. 모든 거는 정답은 없잖아요.
그럼요.
이제 아이들마다 다 다르고 부모님들마다 다 다르고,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떤 엄마로서 부모로서 이렇게 고민을 하고 하는 이유는 불안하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를 사랑하지 않으면 불안하지 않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불안한 마음은 너무 당연한 감정이고, 당연한 감정을 누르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더 힘들다는 거예요. 이제 실천을 할 확률은 우리가 아무것도 공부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 0이에요. 근데 뭐라도 보고 뭐라도 하면은 그래도 1이라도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이제 최선을 다해서 해보자. 근데 나머지는 네 팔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쏟되 이제 우리 아이한테 그것을 결과는 이제 기대하지 않고 <laughs> 너의 팔자대로 엄마로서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되 이제 책도 읽고 필요한 것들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는 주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쉽지 않겠지만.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엄마로서의 인생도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우리 아이한테 과도하게 시간을 많이 쓴다거나 에너지를 쓰시면서 어머님의 이제 생활을 돌아보지 않으신다면 혹시 그것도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컸을 때 또 후회되는 일이 될 수도 있고 아이들한테 이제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조금 생각해 보시면 지금 어떻게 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어떤 방법이 떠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선생님이 좋은 말씀 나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선생님이 이 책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서점에서 절찬리 판매 중이죠, 선생님?
<laughs> 네.
네, <laughs> 이렇게 구매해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선생님 만나서 저도 좋은 얘기 많이 듣고 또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교집합 스튜디오에서는 이렇게 좋으신 분들, 이렇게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저자분들, 그리고 우리 교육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우리 합집합 분들에게 좋은 말씀 나눠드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신 이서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 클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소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